네, 뭐 울산의 크고 작은 이야기 무엇이든 나눌 수 있는 열린 토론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이분 모셨다가 어, 다시 한번 불러달라 난리가 나서 또 모셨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오신 카테리나 씨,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베트남에서 오신 황티 투이린 씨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사이에서는 성함을 어떻게 불러요?
어, 저 그냥 린 불러도 돼요.
린으로.
네.
어. 원래 본명을 전체 다 한 게 황티 투이린 씨예요?
네.
어. 근데 친구들은 린으로.
그냥, 네, 그냥 친구 린으로 불러요.
어. 아니 왜 이렇게 뭐 두 번째 나오는데 이렇게 뭐 긴장하는 것처럼 그래요?
모릅니다. 책임감이 있는 것 같은데요.
무슨 책임감?
제가 아니, 친구 앞에서는 친구 앞에서는 아는 사람 앞에서는 <laughs>
아, 우리 프로를 살려보자는. <laughs> 방송 나오고 주변에서 이 방송 보고 반응이 어땠어요?
어, 반응이 엄청 좋았습니다.
예.
다 친구와 아는 분들이 어, 뭐가 취미, 뭐가 취미 있었고 웃겼다는 말을 자주 하고, 근데 또 자주 나오는 말은 아, 뭐가 희석 씨 같이 티비 프로그램에 나와서 부럽다는 말 진짜 얼마나 저더러 자주 듣는 거예요.
음. 예. 네.
아, <laughs> 제가 아, 네, 알겠습니다.
아.
<laughs> 그리고 또 길에 가다가 모르는 사람들이 가끔 딱 이러, 저를 이렇게 쳐다보고 아, 이 아줌마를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예. <laughs> 아, 그거 있어. 아, 티비 한 번 나오면 그래.
<laughs> 그런 거, <laughs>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울산시대를 봤다 이것도 아니야. 그냥 어?
아, 맞아. 오, 오, 오.
어? 그거 있어요. 그거 있어요.
와.
한 번 나오면 그래. 한 번 나오면 어, 어, 저기 텔레비 나왔어요. 그것도 아니고 아우 저기 아우 막 이런다고. 저 텔레비 한 세 번 나왔을 때 지나가는 분들이 그 아주머니들이 저보고 아우 저 저 왜 누구야 누구야?
아, 네네. 네네네네네.
아 저 있잖아 저 쭈글탱이 그래가지고 막 어. 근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뭐 대학교를 다녀보셨을 거 아닙니까?
네, 저 지금 울산대학교 재학 중입니다.
전공은 뭐예요?
아, 한국어 학과예요. 네.
한국어학과. 어려워요? 아니면 어떻게 좀
너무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예. 근데 지금 한국말 너무 잘하세요.
아, 네.
아, 네.
굉장히 <laughs>
아, 네.
음, 잘한다는 걸 인정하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보기 드문데 자, 음, 당당해서 좋아요.
아, 부끄러워요.
음, 어, 예뻐요. 아, 네.
<laughs>
<laughs> 이런, 이런 거예요. 어. 어, 너무 아름다우세요.
네, 예쁩니다.
어, 너무, 너무 아름다우세요.
아닙니다.
아, 요거예요. 아, 요거 얘기 좀 해봐요. 한국 사람들한테 왜 그거 있잖아요. 너무, 너무 예뻐요. 어, 너무 공부 잘, 한국말 잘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보통 어떻게 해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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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부족함이 엄청 많습니다. 돌리는 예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아, 네, 예뻐요.
어.
<laughs> 네, 한국어 할 줄 압니다.
아, 아. 그래요. 한국 아름다운데. 그래도 우리 린 씨가 당당해서 좋으신데요. 너무 아름다우세요.
아니에요.
어.
아, 울산에 사시는 게 재미있습니까?
네. 근데 제가 울산에, 울산에서 지금 오랫동안 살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정도로 재미있게 느끼지 않아요.
네.
근데 처음에, 처음에 울산에 왔을 때 엄청 재미있었어요. 엄청, 왜냐하면 우리나라와 완전 다르고 우리나라에는 없는 게 많기 때문에.
음.
그래서 오, 제가 갔던, 가봤던 거 엄청 많아요.
그게 뭐예요?
첫째, 제일 좋아하는 게, 제일 좋아하는 게 이거 <laughs> 선남동 저기에 고양이 카페가 있잖아요.
제일 좋아하는 거 뭐였어? 어, 와, 이거 울산 재밌다.
고양이 카페 가고 저기 스스로 만질 수도 있고, 네네네네, 고양이 카페, 네.
어, 고양이 카페. 그게, 그게 우크라이나에는 없으니까.
없습니다. 네. 아니면 있기, 있을 수도 있지만, 근데 우리 도시 아닌 것 같은데요.
어, 그, 어,
저기에 뭐가 먹일 수, 고양이를 먹일 수도 있고, 뭐가 만질 수도 있고, 놀 수 있어요, 같이.
어, 어. 그 카페에서 커피 마시면서 거기 있는 고양이랑 노는 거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거요. 그리고 제가 또, 어, 울산에 있는 고래 박물관이 있잖아요.
고래 문화박물관에.
네. 저기에 가고, 어, 돌고래를 직접 봤을 때 엄청 약간, 어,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따뜻한 느낌? 약간 평화로운 느낌 받았습니다.
돌고래.
네, 돌고래. 와, 엄청 약간 좀, 아, 좋습니다.
그래요. 울산에는 두 가지 모습이 있어요.
아,
고래를 사랑하는 것과 먹는 것 두 가지가 있어서.
네네네. 근데 고래고기를 먹어봤습니다.
예. 먹어봤어요?
<laughs> 맛있어요.
맛있었어요?
엄청 맛있어요. 근데 너무 비싸요. 어디서 살 수도 없고 어디서 <laughs> 엄청 비싸.
아, 왜 고래고기 비싸게 팔아요? 그렇게. <laughs> 아니, 고래고기가 근데 처음 먹는 사람이 힘들어하는데.
엄청 맛있어요. 제가 막걸리랑 먹어봤어요.
막걸리랑 고래고기를.
네, 네. 근데 맛있어요.
그 좀 약간 향이 있죠?
맞아요. 조금, 네. 근데 맛있어요.
어.
엄청 제가 아무 야, 양념 없이 딱 이렇게 <laughs> 먹을 수 있어요.
와, 양념 없이 고래고기 먹는 건 진짜 고수다. 저는 아직 그 장이 있어야 돼요.
맛있어요.
그 울산에서 먹는 그 딱 고장이어야 돼. 서울에서 고래고기 때 소금에다가 고춧가루 뿌려가지고 찍어 먹으라는 거야. 그래서 이거 아닌데. 어. 그 고래고기가 지금 너무 좋은데 비싸서 못 먹는다.
네.
참.
무슨 재미가 있어요? 울산 와서 와 이거 너무 좋다, 재밌다 하는 게 뭐 있었어요?
저는 울산에 여러 곳 가봤는데 가장 재미있는 곳 중앙 전통시장이에요.
네.
네.
중앙전통시장이에요. 왜 좋았어요?
어, 베트남에 있었는데 한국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을 많이 봤거든요.
네.
그거 한국 음식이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그렇지.
네.
시장에 뭐 어떤 거?
어, 떡볶이, 네, 순대, 오뎅.
떡볶이. 기본이죠.
네.
음. 순대만 먹어요? 순대 내장도 먹어요?
그냥 기본만.
기본만.
네.
어. 베트남에 있는 친구에게 울산으로 와라. 울산 뭐 대학교도 있고 뭐 여러 곳이 있다. 어떤 것 때문에 오라고 얘기하겠어요?
어, 첫 번째 음식, 울산 음식도 너무 맛있고, 네.
음. 음사, 음식이 좋다.
어, 두 번째는 사람이 너무 친절한다고 생각해요. 네.
친절하다. 어, 저도 그거에 대해서는 공감을 해요. 왜냐면 이제 뭐 어느 지역이든 가면은 이제 그 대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저 말고도 그러니까 외지에서 온 사람들에게 좀 유연하다, 친절하다. 좀 이게 울산에 오면 좀 다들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또 그도 그럴 것이 울산에는 실제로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많으세요. 예. 여기 토박이가 뭐 한 삼십 퍼센트 안 되게 뭐 이십, 한 일 퍼센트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실 정도인데 외국인들에게도 되게 유연해요, 울산 분들이. 그죠?
네.
외국 사람 본다고 해서 막 이렇게 쳐다보고 그런 건 아니죠.
<laughs> 네네네.
근데 어떻게 이제 유명해져서 막 알아볼 텐데. 사인은 준비하셨어요?
아, 아니, 아니요. 그런 정도로 아직 유명하지 않습니다.
그래요. 예. 자, 울산에서 아무튼 여러 가지 이 얘기를 하는데 혹시 이것만 좀 보완하면 더 재밌겠다. 울산이 더 좋겠다. 어, 좀 이것 좀 더 있으면 어떨까?
음.
뭐가 있으세요?
음, 저는 솔직히 말하면 많이 생각해, 에, 생각했어요.
음.
아, 처음에 롯데월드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것도 도시는 돈 받을 수도 있고 재미있고 사람들이 또 어디서나 올 수 있지만, 근데 벌써 경주, 부산 같은 놀이공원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별로 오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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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딱 생각해봤는데 뭔가를 새로운 거 만들어야 돼요.
네.
예를 들면 한국의 가장 긴 케이블카, 아니면 지하철이 있으면 <laughs> 지하철이 있으면 <laughs> 네, 지하철에 각각 역은 자기 주제에 있는 어, 지하철역입니다.
아. 네. 어.
예를 들면 엄청 유명한 어, 동, 동화에 나오는 주인공들이 뭔가 주인공들이 있거나 아니면 꿈처럼 만드는 역이 있으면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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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면 좀 약간 어, 재미있는 거, 예를 들면 고양이 모양으로 아니면 다른 모, 어, 다른 모, 어, 동물의 모양으로 된 건물이 모여 있는 구역 같은 거.
네. 아, 그러니까 좀 좀 예술적인 건물이랑 좀 이런 곳이 있으면 좋겠다.
맞아요, 맞아요. 다른 도시 없는 거예요.
네네네.
그리고 또 제가 다 봤는데 우리 마음속으로 다들 아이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에게 이 아이를 위해서 어, 행복하고 약간 따뜻한 느낌을 줄 수 있으면 사람들이 계속 계속 저기에 가는 거예요.
음. 네. 아, 예.
그래서 약간 좀 그런 이 방향으로 뭔가 생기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뭐 자동차, 중공업, 화학, 어, 이런 분위기. 또 하나는 이제 건물들도 보면은 요즘 주상복합 몇 개 빼고는 그냥 거의 아파트 아니면은 그 흔히 얘기하는 뭐 그냥 연립주택 형태, 그러니까 요렇게만 있으니 어, 어차피 좀 개발하시는 김에 어, 좀 약간 개성을 가진, 예, 좀 예술이 포함된 그런 공간이 좀 있으면 좋겠다. 어, 이건 굉장히 공감 가는, 예, 이야기네요. 그리고 지하철이 이 정도 규모인데 지하철이 없다. 어, 진짜 만약에 관광을 왔을 때 움직이는 법이 이제 뭐 버스라든가 아니면 택시라든가 이런 거밖에 네. 없다. 어. 자, 울산에 아, 좀 이런 게 보완되면 좋겠다. 뭐가 있을까요?
아, 제 생각에는 울산에 더 많은 축제, 예술 공연, 문화 활동이 있다면 외국인 관광객들이 어, 찾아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예를 들어 부산 같은 축제, 맥주 축제 있잖아요.
네.
그 맥주 축제에 어, 외국인 많이 오고 어, 한국 사람도 많이 신나게 어, 네, 신나게 재미있게 놀고 있어요.
음, 맞아요. 네. 즐길 수 있죠.
네.
네. 자, 이 얘기가 이제 대구에서 예전에 뭐 루미나리인가요? 조명 축제하고 나서 거기에서 나중에 그 이 치맥 축제처럼 맥주 페스티벌을 했어요. 예, 그게 뭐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더라고요.
음, 네.
근데 울산도 한번 하면 이게 진짜 뭐 일단 기본적으로 백만이 넘는 도시고, 어, 한번 좀 즐겨보자 한다면, 어, 이런 축제 아주 재밌게 한번 할 수 있겠다, 어, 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하노이 사람들도 정말 맥주 좋아합니다. 그 하노이 호수 같은 거 있어요.
네, 맞아요. 네.
그 옆에
네. 어, 맥주거리.
제 인생에 제일 많은 사람을 본 것 같아요.
네.
그냥 그냥 에, am I? 이것도 먹고 am I maybe bad? 네. 자, 오늘 뭐 좀 긴장을 했었는데 어, 꼭 하고 싶은 얘기 더 있으세요?
네. 어, 저는 이 자리에 어, 남희석 엠씨와 리나 언니 함께 울산의 관광 명소와 체험에 대해 이야기한 기회 갖게 되어서 너무 기쁩니다.
네.
앞으로 울산이 계속 성장하고 음. 많은 관광객들을 유치할 수 있도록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많이 좀 알려주세요. 예, 주변에 알리시고, 그리고 또 더 많은 활약을 하시면, 어, 이게 한 사람이 이백 명에게 알린다고 치잖아요. 그럼 이거 굉장히 큰 거예요. 그 이백 명이 또, 아, 린 알잖아. 어, 지금 이 대한민국 갔대 울산이란 데 있대. 이렇게 하면 더 많은 교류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 저희가 이 자리를 마련하면서요, 그랬어요. 이렇게 울산에는 어느 도시보다 많은 외국인들이 와서 어, 일을 하고 있고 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여러 가지 뭐 비자 문제에 어려워서 어, 더 체류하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 그냥 기술자로 오셔서 어, 일하고 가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우리 울산이야말로 정말 세계로 뻗어나가는 국제도시가 되는 이 교두보 역할을 더 하지 않을까 해서 이런 자리 마련했습니다. 좀 편안하게 마련했는데 앞으로도 울산 이야기 더 나눌 수 있도록 많은 분들 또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신 린 씨, 리나 씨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